창단식 사회를 맡게 된 저는 태권도 교육부 부장 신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본교는 부산 최초로, 이제 고등학교 최초로 태권도 품새단 어, 창단이랑 그 전, 전국체전 및 각종 세계대회 출전 자격을 갖춰서 학교 및 부산시 태권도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나가는 첫걸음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단상 있는 국기를 향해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다음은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사 절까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한얼고등학교 교장이신 한효섭 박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부산 최초로 어, 태권도 품새단 창단식에 정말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그동안 노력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직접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면 여러분 열화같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산시, 부산광역시 교육청 박정록 인성체육급식과장님, 어, 부산광역시 교육청 허, 하태욱 장학관님, 부산광역시 교육청 장병진 장학사님, 어, 부산 남구 태권도협회 윤성엽 회장님, 부산 태권도협회 하진우 이사님, 부산 태권도협회 한영빈 이사님. 저분은 한국의 한씨입니다. 동아대학교 태권도학과 학과장님인 이용국 교수님 오셨습니다. 동아대학교 태권도학과 이상호 교수님.
네, 다음은 창단 선언이 있겠습니다. 창단 선언문은 한얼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마찬가지로 한효섭 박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창단 선언문. 한얼 홍익인간 정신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미래를 향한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대한민국 국기인 태권도를 통해 세계를 이끌어나갈 지도자적 인재를 육성함으로써 한얼고등학교 태권도 품새단의 창단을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한얼고등학교 교장 한효섭.
네, 다음은 임원 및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임원 및 선수 소개는 한얼고등학교 이사장님이신 조서목 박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 자랑스러운 한얼고등학교 품새단 임원진, 임원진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단장님이십니다. 한얼고등학교 설립자이시자 교장선생님이신 한효섭 교장선생님.
반갑습니다.
아마 어, 물적, 인적으로 많은 도움을 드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 다음은 어, 지도교사입니다. 우리 신재현 부장 선생님.
학생들 학업 관리 및 전체적인 태권도 운영을 하실 예정이십니다. 다음은 감독 겸 코치이신 김현덕 선생님. 네, 학생들 훈련 및 어, 시합 출전 학생 관리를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학생 선수들 예, 호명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십 학년 김규리 학생. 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십 학년 김다나 학생. 어, 어, 다음은, 어, 십 학년 이다영 학생. 어, 우리 한얼고등학교 태권도 품새단을, 어, 새싹들이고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부산의 주인공이자 아마 우리 대한민국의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엔지오 한얼공동체 총재이시고 대한민국 헌정회 전국지회장의 회장이시며 한얼고등학교 설립자 겸 교장 선생님이신 한효섭 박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제가 학교장 취임한 지 불과 한 달도 안 됐는데 이 태권도 품새단을 창단하게 돼서 굉장히 감회가 깊습니다. 아, 저는 실제로 태권도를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태권도를 했습니다. 아, 충무관에서 태권도 하다가 서울에 태권도 도장도 만들고 했는데, 제가 칠십 년대에 학교를 설립하고 연맹을 만들고 미국을 갔는데, 미국에서 어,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것이 또 한국말로 하는 것이 태권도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어, 통일교에서도 어, 문선명 씨가 얘기했지만 그는 종교단체고 태권도가 태권도 도장에서 하나 둘 셋 하면서 차례 비행하면서 한국말이 퍼져나갔습니다. 아, 그거를 보고 또 저 대학 다닐 때 많은 친구들이 그 당시에 외국에 유학 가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태권도, 하나는 병아리 감귤 세례가 유학을 많이 갔습니다. 미종토도 갔지만은 태권도를 가서 미국 가서 전 세계를 펼쳐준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우리 태권도였습니다. 또한 제가 그로 인해 인연이 돼서 칠십칠 년도에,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태권도협회 부산 제가 회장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좀 친했던 분이 그 김원중 씨가 중앙회 회장인데, 그분은 청와대에 비서관을 있다가 태권도 실제 팬분은 아니지만 그분이 기여를 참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래서 태권도와 인연을 맺으셨는데, 어, 우리 학교의 태권도의 그 정신이 교훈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충효예라는 겁니다. 요즘 굉장히 많이 시들어지고 우리나라 동방예의국인데도 많이 좀 퇴색되어 갑니다만은 우리의 정신이, 인성이 바로 충효예에서 나오는데 그 정신이 태권도 정신입니다. 이 태권도 정신은 바로 인성과 사람다운 사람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계기입니다. 운동하는. 그래서, 어, 태권도가 굉장히 우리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또 우리나라에 좀 큰 보물이 될 수 있는데, 에, 제가 저희 학교에서 태권도 부는 없었지만은, 어, 전교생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치고 있는 하면서 그 태권도를 통해서 충효의 정신을 살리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과 이웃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과연 나의 존재는 무엇인가를 갖다가 또 세계의 한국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 활로가 되지 않을까 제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보물 같은 우리 이 신지현 부장님 오셨는데 대한민국에서 태권도 교육부라는 직능부장이 있는 건 우리 학교가 처음입니다. 우리, 우리 그 태권도, 어, 부장님도 국가대표 선수로서 미국에서 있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태권도가 작아서 자기 전업을 다 펴서 태권도 부장으로 오래 근무했는데 굉장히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십시오. 그리고 태권도, 어, 감독을 하고 있던 우리 그, 어, 코치도 아마 국가대표 선수가 동아대에서 유명한 인재인데 한 박수도 한번 쳐주세요. 또 계시는데 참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에는 지금 태권도로 국가대표 선수가 두 명이나 나오고 태권도로서 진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권도 하는 애들을 가만 보면 굉장히 겸손하고 또 나라도 사랑하고 모교도 사랑하고 스승을 잘 섬기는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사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학교는 여러분 알다시피 여자가 좀 이렇게 힘을 쓰는 겁니다. 시대가 우리, 우리나라 원래 마구 시대라서는 모르지만 그런데 우리 이사장도 여자지요. 어, 저는 어째 덤으로 갑자기 우리 젊은 교장 선생님이 사십 대 교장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 계셨는데 그 제 제자입니다만은 이번에 임기를 마치고 난 뒤에는 좀 더 진학 지도가 전공이니까 학생들이 진학을 더 많이 한다. 우리 의과대학 진학이 참 잘 됐습니다. 부산시도 몇 등 하는데 그래서 진학을 더 하고 싶다 해서 갑자기 제가 또 이래 스피어로 교장을 맡게 됐습니다. 그런데 내가 팔십 대가 이렇게 교장을 맡아 보니까 아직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교장 선생님, 또 부교장 선생님도 보면 우리, 예, 아주 부산에서 제일 유명한 우리, 예, 윤정훈 부교장 선생님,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늘 태권도부 딱 보니까 선수가 세 명 다 여자분이네. 이 남자들 도대체 뭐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여, 여자가 상인데 아마 이 태권도부가 아, 인문고등학교는 참 어렵던 제가 태권도 대회 많이 갔습니다만은 인문고등학교에서 태권도부가 되어서 부산에 전국대회가 나면 아마 이번에 따놓은 것은 전국대회 부산에 틀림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대회도 뻗어나고 아시안게임 나가면 이 저 세 사람의 우리 꿈나무들이 정말 부산은 물론 대한민국 더 나아가서는 우리 한민족 한국의 태권도가 세계에 알리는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거기에 중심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해주신 분이 우리 교육청입니다. 왜냐하면 이 태권도 품새단이 지금 세 군데 있는데 서울에도 하나 있고 그다음에 아, 안, 저 삼천포도 하나 있는데 거기는 삼천포시에서 한답니다. 근데 부산에서 우리 하윤수 우리 교육감님이 굉장히 체육에 장려하시고 또 학생들에게는 대학 입시만 중요한 게 아니라 끼와 뭐 모든 걸 살리면서 자기 적성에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뒷받침을 하기 때문에 그에 뒷받침하고 우리 과장님 또 장학관님, 장학사님 다 오셨는데 아마 삼총사가 다 왔습니다. 그렇게 뭐 급식도 있고 인성도 있고 막 좋은 말 다 했던데 체육도 있던데 체육을 잘하려면 맛이 음식 급식도 잘해야 되고 인성이 좋아야 되는 건 우리 아마 많이 지원할 박수 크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태권도 협회 우리 회장님이 또 학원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만은 오늘 남구의 회장님 윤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집사람이 윤씨인데 한, 나는 윤씨하고 한씨밖에 모르니까요. 그런데 이 대한민국의 세계의 중심지가 우리 한국이라 합니다. 한반도의 중심이 팔공산을 부산을 합니다. 부산의 뿌리가 옛날에는 동굴인데 지금 가만히 보면 남구예요. 남구에는 세계에서 없는 유일한 하나 유엔 오지가 있는 곳입니다. 국제적으로 우리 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전 젊은 청년들이 모여서 나라를 지켜줬던 하늘 공산주의를 막아줬던 그 유엔군에 있던 전사가 유엔 오지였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중심이 남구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 남구 태권도 회장도 오셨지, 그 이사들 많이 오셨는데 정말 그런 거 될 것 같습니다. 기분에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리고 하늘 홍익 정신이라면 하늘과 땅과 사람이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이다. 그래서 하늘 정신이 뭐냐? 하늘하면 함께 하자, 같이 가자. 이게 뜻은 쉽게 얘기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니까 같이 함께 힘을 모아서 함께 잘 살자, 함께 같이 가자 하는 것이 이 하늘의 정신입니다. 우리 교육청, 강구청, 학생, 학부모 모두 함께 우리 태권도 품새를 멋지게 만들어 봅시다. 그, 그 뒤에 하나의 미래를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 축하의 기분 이걸로 끝나지 마시고 항상 가서라도 한얼고등학교, 한얼고등학교를 많이 부르시면 여러분 복도 많이 하고 승진도 되고 사업도 번창됩니다. 하늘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태권도 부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하늘 태권도 품새단이 전 세계를 알리는 한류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기를 부탁드리며 그 속에 나도 한 사람, 여러분도 한 사람 함께 해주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걸 하시겠죠? 네. 박수 사람 크게 주세요.
오전에 보니까 우리 그 장학관 뭐야 과장님과 장학관님이나 장학사님 할 때는 박수가 크고 말이지, 안고수행 크더만은 제가 저렇게 좀 작게 치는 모양이네. 좀 저 박수 소리 좀 작지만은 가슴으로 받겠습니다. 앞으로 이 모든 무대에 힘찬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창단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학교법인 한얼교육재단 이사장이시며 한얼노인대학 학장님이신 조성옥 박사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한얼가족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너무, 어, 뜻깊고 행복한 날입니다. 어, 본교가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어, 품새단 창단을 할 수 있도록, 어, 부산광역시 교육청에서 물심양면으로, 어, 도움을 주시고 또한 오늘 참석해 주셔서 이 자리가 더욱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태권도는 우리나라의 국기로서 우리나라에서 독자적으로 만든 고유의, 어, 무술입니다. 아, 제가 오늘 너무 참 아까 우리 학생들을 보면 제가 참으로 많이 좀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아, 또한, 어, 이제 태권도가 올림픽에 정식으로 채택이 되고 K 문화의 중심이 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자부심이자 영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광스러운 이 자리가 만들어지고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이 더 뻗어나갈 수 있도록 저희 한얼고등학교에서도 더욱더 많은 관심과 많은 지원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처럼 이 태권도가 오늘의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어, 우리 태권도는 우리 한호섭 설립자님이시자 교장 선생님과 많은 인연이 있습니다. 부모님께 못다한 효도를 다하기 위해서 오십삼 년 전 우리나라의 최초로 한얼노인대학을 설립하시고 우리 본교의 학생들과 우리 어르신들을 함께 태권도를 같이 함께 연마하게 하여 세대 공동체를 하는 데서 많은 힘을 쏟으시고 지금까지도 본교 학생들과 이제 노인대학 학생들이 함께 연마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 태권도에 이렇게 많은 애정을 가지시는 이유는 태권도 연마의 과정에서 심신의 단련과 바른 인성을 만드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과 우리나라에 대한 자긍심을 심어주고자 하는 그런 큰 신념이 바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창단이 어, 태권도에 관심이 있는 많은 학생들에게 커다란 꿈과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늘의 어, 품새단 창단식을 축하드리고 어, 오늘의 이 창단이 우리 대-, 대한민국 태권도의 위대함과 부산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품새단이 될 수 있도록 크게 기도드리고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부산광역시 교육청 곽정록 인성체육급식 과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어, 제가 교육청에도 오래 있고 학교에도 오래 있었는데 애국가를 사 절까지 불러본 게 한 칠십 년대에 학교 다닐 때 한번 불러보고 정말, 어, 오늘 이 자리에서 사 절까지 한번 불러봤습니다. 그래도, 어, 이 기억이 조금씩 조금씩 해서 사 절까지는 다 불렀는데 정말, 어, 이 학교에 오니까 뭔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어쨌든, 어, 이 의미 있는 학교에서 이 한얼 정신이란 제가, 어, 오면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음, 한얼고등학교의 역사라든지 여러 가지를 한번 살펴보니 아, 정말 이 학교에 우리 태권도가 자리를 잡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어, 우리 이사장님하고 우리 교장 선생님 또 철학이 또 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이 태권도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제가 참 많이 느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학교에서 우리 태권도 품새가 올해, 어, 또 전국체전에서 시작이 되고, 어, 더욱더 의미도 가지고 아마, 어, 이 부산에서 크게 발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는 학교라는 것을 저희들이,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우리 이사장님, 교장 선생님, 운동부, 어, 창단 육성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태권도 협회 우리 관계자분들 오늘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교육청에서 부족하지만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어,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어, 우리 물질적, 그다음에, 어, 우리 학생들, 어, 공부라든지 교육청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어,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얼고등학교 태권도 품새단 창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지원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네, 지원금 전달은 부산시 교육청 그 마찬가지 곽종록 인성체육급식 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교장 선생님 앞으로 해주시죠.
예, 어, 저희들이 창단 지원금은 어, 매년 천만 원씩 해가 삼 년간 저희들이 삼천만 원을 학교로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창단 첫 해에는 저희들이 어, 천만 원을 어, 지원하고 매년 삼 년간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창단 지원 증서 일금 일천만 원 한얼고등학교 상기 금액을 태권도 품새 창단 지원금으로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부산광역시 교육감 하윤수 대동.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국가기관에서 주는 이 찬조금은 굉장히 비쌉니다. 대통령 금일봉 하면 보통 뭐 십만 원, 백만 원 이러는데 이 일천만 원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오늘 창단을 시작으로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 태권도의 발전과 한얼고등학교 태권도 품새단의 무궁한 발전을 다시 한번 기원하며 어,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한얼고등학교 태권도 품새단 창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